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 철도대책위원회가 지난 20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중부 내륙철도 지선 유치를 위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철도대책위는 중부 내륙철도 지선 감곡면에서 충북혁신도시를 잇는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기 위해 음성군 이장협의회, 지역발전협의회, 주민자치위원회, 새마을회 등 32개 사회단체와 9개 읍면 대표가 뜻을 모아 결성했으며 중부 내륙철도 지선은 감곡에서 충북혁신도시까지 총 31.7km를 연결하는 사업으로 1조 1,203억 원의 사업비가 소요됩니다. 특히 이 노선은 수도권인 수서에서 광주 노선 및 중부 내륙선 등 기존 노선과 연결되고 또 수서에서 이천, 부발, 감곡, 충북혁신도시, 청주공항, 대전 간 열차 운행으로 서울과 경기도, 충청북도와 대전광역시 등 주요 거점을 고속으로 연결해 철도 수혜 지역을 크게 확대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진천군, 괴산군, 음성군 공동장사시설 추진위원회 발대식 및 1차 회의가 지난 14일 음성군청 6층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조병옥 음성군수, 송기섭 진천군수, 장우성 괴산군 부군수와 군의회 의장을 비롯해 추진위원회 위원들이 참석해 친환경 원스톱 종합장사시설 건립을 위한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추진위원회는 전문가, 군의원, 공무원, 지역 대표를 포함해 총 30명으로 구성됐으며 공동위원장으로는 박충서 전 진천군 자원봉사센터장, 이한배 괴산군 사회단체 협의회장, 이재연 음성군 이장협의회장이 각각 선출됐습니다. 앞으로 건립 규모 및 범위, 부지 공모, 주민 지원 사업 등 주요 안건들을 심의하고 최선의 건립 방안을 검토해 합의점을 도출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동안 추진.
제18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가 제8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출생지인 음성군에서 4월 28일 열립니다. 이 대회는 마라톤의 가장 대표적인 풀코스부터 하프와 단축 마라톤까지 구성돼 베테랑부터 초보자까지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다만 풀과 하프 종목의 경우 등록 선수를 제외한 만 18세 이상인 자만 참가 자격이 있습니다. 풀, 하프, 10km 종목 남녀 1위에게는 각각 50만 원, 30만 원, 20만 원의 시상금과 상장, 그리고 부상으로 음성 특산품이 주어지며 5km 코스는 1위부터 3위까지 남녀 참가자에게 특산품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음성군이 2024년도 군정 최우선 과제인 인구 증가 정책을 위해 내고장 음성의 주소갖기 부서 전담제를 운영합니다. 이에 전 부서가 유관기관, 단체, 기업체 등을 방문해 전입 지원 혜택을 홍보하고 전입 유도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군은 지난 25일 대소산업단지 내 입주기업인 CJ푸드빌 주식회사 음성공장을 시작으로 26일 주식회사 사옹원과 주식회사 코스메카 코리아를 방문해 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군과 기업의 상생발전 방안과 음성군 인구 늘리기 동참에 협조를 구하는 등 발로 뛰는 적극 행정을 펼쳤습니다. 음성군이 남북 종주가 가능한 자전거 도로에 대한 현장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봄철 자전거 이용 확산에 따라 안전하고 쾌적한 자전거 이용 환경 조성을 목표로 자전거 도로 노선의 연계성 파악, 자전거 도로 노면 균열 파손 여부 확인, 안전표지, 안전펜스 등 현장 점검을 했습니다. 음성군은 현재 46개의 자전거 도로가 지정되어 있고 소이면부터 시작해 감곡면까지 하천 제방과 자전거 도로를 이용한 종주가 가능하도록 지속적으로 자전거 도로를 개설하고 있습니다. 음성군 금빛평생학습관에서 초등 중학학력 인정 문해교육 졸업식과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졸업생, 입학생을 포함한 가족 등 50여 명이 참석했고 어르신들의 열정과 도전을 응원하는 자리로 마련됐으며 초등학력 인정 문해교육 학습자 7명이 꿈에 그리던 졸업장을 품에 안았습니다. 또한 올해 초등 1, 3단계와 중학 1단계 학력 인정 문해교육 프로그램 신규 지정을 통해 34명의 어르신이 입학했습니다. 제25회 음성품바축제 제1차 기획실무위원회가 지난 14일 군청 2층 상황실에서 개최됐습니다. 기획실무위원회는 강희진 음성예총 지회장을 위원장으로 하고 음성예총 임원과 음성품바축제 행사 추진을 담당하는 사회단체장 등 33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날 위원회에서는 신규 위원 7명을 위촉하고 분야별 추진에 관한 준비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품바 25살 청춘이 되다라는 주제로 25주년을 기념하며 전국 품바 길놀이 퍼레이드, 2판 4판 난장판, 품바하우스 짓기 대회 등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성향교에서 성현들을 추모하고 덕을 기리고자 지난 14일 2024년 춘계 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 1986년 국가무형문화재 제85호로 지정된 석전대제는 공자를 비롯한 선성과 선현들에게 행하는 제사의식입니다. 이는 매년 춘계와 추계 행사로 두 번 진행되며 각각 음력 2월과 8월 상정일에 성균관을 비롯해 전국의 향교에서도 일제히 봉행하고 있습니다. 소이면 이장단과 주민들이 서명한 소이우체국 폐국 반대 건의문이 충청지방우정청에 전달됐습니다. 소이우체국은 경영 악화와 별정우체국장 건강상의 문제로 오는 4월 1일 폐국을 계획했습니다. 이에 소이면 이장협의회는 이러한 폐국 결정이 소외된 지역 없이 전 국민이 우정서비스 혜택을 누리게 하고자 하는 별정우체국 제도의 설립 목적에 벗어난 결정이라며 반드시 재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음성박물관 건립을 위한 국공립 사립대학 박물관의 전문가 6명이 참여한 가운데 자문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음성박물관 전시 방안과 문화체육관광부 공립박물관 설립 타당성 평가 통과를 위한 자문이 중점적으로 이뤄졌습니다. 아울러 박물관의 정체성, 방향성 제시, 군민이 공감하고 음성의 정체성을 반영한 전시 구성안 수립 등 공립박물관 건립과 전시 프로그램 방향 등에 대한 논의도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